저 제가 또 왔습니다. 어, 동영상이 너무 길면 지루하시기 때문에 잘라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어, 지금 이제 마스카라를 하는데, 마스카라를 하거나 아이라인을 하면 눈물이 막 나시는 분들 계세요. 저도 그랬고 눈이 예민하다 보니까. 근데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마스카라나 아이라인에 들어가는 그 성분이 그 석유를 고온에서 끓이다 보면은 맨 위에는 항공유, 그 다음에 등유, 뭐 미, 미네랄 오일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맨 끝에 보면 그 콜타르라고 있어요. 그 콜타르 성분을 여기다가 놓다 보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그 찌, 석유 찌꺼기를 여기다 놓고 하다 보니까 자꾸 눈이 자극이 되고 눈물이 막 나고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뉴스킨 이 마스카라랑 어, 아이라이너는 석유 찌꺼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진짜 실크를 태워서 만들고 좋은 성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마스카라 발랐기만 했는데도 눈썹에 영향을 주고, 그리고 아이라인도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을 수 있으니까 어, 저는 이제 뉴스킨에서 나온 마스카라랑 아이라인 쓰다 보니까 눈물 나는 게 진짜 덜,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예민하셔서 화장 못 하신 분들은 뉴컬러로 한번 바꿔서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하기 전에, 마스카라 하기 전에 아이라인을 먼저 해요. 그래서 아이라인을 어떻게 하냐면 점막 있는 데를 먼저 이렇게 채워서 하거든요. 점막을 이렇게 먼저 채우고 그런 다음에 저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눈이랑 눈 사이가 살짝 멀어 보이는 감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이라인을 앞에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 있죠. 여기 들어간 부분까지 이렇게 채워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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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채워서 부르는데 번졌어요. 거울 보고 하는 게 아니니까 여기서 살짝 지워서 해주시면 아무래도 여기에 진하게 아이라인이 있으면요, 눈매가 이렇게 가까워 보여요. 이렇게 또렷해 보이죠? 이렇게 또렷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어색할 수 있으니까 요 밑에는 살짝만 이렇게 칠해주시면 돼요. 봐봐요. 눈매가 이렇게 더 앞으로 이렇게 몰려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효과를 주시고, 그리고 저는 눈꼬리가 약간 올라간 게 너무 아이라인을 그리면 너무 세 보여가지고 아이라인을 좀 내려서 그리겠습니다. 살짝 내려서 그리면 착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리고 마스카라를 칠하는데 이 마스카라는 진짜 눈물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꿀팁을 드리자면 마스카라를 칠하실 때 보통 많이 이렇게 한 번만 칠하고 끝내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지 말고 이렇게 한번 발라주시고 발라주시고 그리고 한쪽도 마저 이렇게 발라주시고, 얘가 조금 말랐다, 굳혔다 싶으면 그러면 다시 여기다 바르잖아요. 그러면 이게 실크로 태웠기 때문에 이, 이게 보여요. 이게 뭐라고 되지? 실크가 보여요. 그럼 걔네가요, 이렇게 머-, 속눈썹에 속눈썹을 자꾸 덧대다 이렇게 보니까 속눈썹이 이렇게 길어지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속눈썹 연장을 안 했을 때는 이렇게 마스카라에 이렇게 공을 들여서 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 속눈썹 되게 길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긴 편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속눈썹도 길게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팁을 가지고 메이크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은 많이 좀 길어 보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 번, 두 번 아니라, 어, 좀 너무 두껍게 많이 바르면은 막 떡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얇게 한 세 번 정도 바르는 편인데 그렇게 하면 가벼우면서도 속눈썹 길어지니까 이렇게 메이크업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그리고 마스카라랑 아이라인 하는 법을 알려드리고, 어, 저는 이만 그럼 다음에 또 완성을 메이크업을 하고 일 보러 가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어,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